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중고차 매장에 갓 들어와서 오래 묵히지 않는 산지에서 바로 들어온 차, 현지에서 바로 들어온 차, 그런 차만 골라 골라 그 중에 한 대 명품차, 바로 고객님을 위한 맞춤형 중고차인데요. 바로 포르테입니다. 기아에서 나오는 포르테 GDI 럭셔리입니다. 2011년 9월에 등록한 15만 1000km의 바로 이 검정색의 무사고 차량을 보고 계신데요. 이 차의 특징은 1인 소유의 금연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도 없고요. 신차급입니다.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옆을 보든 앞을 보든 어느 곳 하나 보더라도 흠집이 없고 깨끗합니다. 관리가 잘 되었다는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고요. 외관에서 또 두드러지게 눈길이 가는 게 어디죠? 바로 타이어죠. 타이어 보시면 새 것처럼 골이 깊고 깨끗합니다. 휠에 기스나 흠집도 없고 아주 상태가 양호합니다. 2011년인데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엔진을 보면 작년에 보증기간으로 인해서 서비스에서 교환했습니다. 엔진을 새 것으로 교환했습니다. 껍데기는 중고지만 엔진은 새 엔진, 잡소리도 없고 휘발유 고유의 저소음 외에는 벨트도 이상 없고 딱 보는 순간 병적으로 관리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외에도 지금 부동액, 브레이크액, 라이닝, 워셔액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에어컨 콤프도 잘 돌아가서 에어컨이 시원시원합니다. 히터도 잘 됩니다. 뜨끈뜨끈합니다. 이 외에도 여러가지 모든 엔진에 관한 모든 것들이 다 정상적으로 컨디션 최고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내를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가죽 시트가 있습니다. 실내가 깔끔하고요. 쿠션도 좋습니다. 주행거리 15만 킬로의 실주행거리, 지금 계기판 보이시죠? 바로 이 계기판 15만 킬로의 실주행거리 보증, 또한 접이식 미러, 후방 감지기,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있고 하이패스 단말기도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앞뒤로 있어서 안전에 안전을 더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쉴 때에도, 잠을 잘 때에도, 나들이를 갈 때에도 블랙박스는 24시간 매의 눈으로 감시하고 있다는 것. 이렇게 안전사양과 편의사양이 풍부한 이 차 실매물입니다. 바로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 오시면 이 차를 직접 볼 수가 있고 마음껏 시운전해 드립니다. 또한 고객님이 원하신다면 제가 직접 차를 가져가서 보여드립니다. 중고차는 현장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현장에서 보험가입이 가능하고 현장에서 출고가 이루어집니다.
원스톱 서비스. 이전 등록은 저한테 맡겨주시면 제가 다 깔끔하게 해드리고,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정성스럽게 고이고이 좋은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립니다. 폐차나 조기 폐차, 수출도 제가 깔끔하게 해드리고요. 할부를 하신다면 바로 신한은행이나 농협, 우리은행 등 국내 유명한 은행과 제휴가 되어 있어서 초저금리 이자가 있습니다. 고금리가 아닌 초저금리 이자. 그래서 18개월, 24개월, 36개월, 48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이나 중도 상환도 가능하고요. 이렇듯 자동차에 관한 다양한 정보와 혜택을 꼭 누리시길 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포르테입니다. 포르테 럭셔리 2011년 9월에 등록한 15만 1000km의 검정색의 무사고 차량. 오늘 판매 금액은 500만 원입니다. 500만 원.